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서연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인벤티지랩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 거고요. 지금 이 알테오젠 이슈 때문에 인벤티지랩 포함해서 이 제약바이오가 전반적으로 좀 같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이거 바이오 끝났다. 이제 다른 섹터로 우리는 방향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인벤티지랩 아직 끝나지 않은 이유, 지금 이렇게 하락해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말씀드려야 됐던 부분이요, 알테오젠이죠. 일단 이 알테오젠이 이 바이오 섹터에서 우리 대장주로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대장주 자체가 급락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러한 종목들, 다른 종목들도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와요. 여러분들, 알테오젠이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우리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당시에 에이엘티 다시 우리 비포 이 기술 이전을 발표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 여러분들 어, 주가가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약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거든요, 알테오젠이. 근데 이 계약 규모가 이 조 단위로 이제 예상을 했던 빅딜 규모였는데 실질적으로 총 사천백억 원, 그리고 키트루다 이 에스씨 이 퍼센트 수준으로 못 미쳐서 여기에 대한 실망 매물이 나온 것 뿐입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계약 파기 아니잖아요. 실패 아니잖아요. 그냥 이 빅딜 규모에 대한 이 기대감이 먼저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가 이게 다시 실망감으로 빠진 겁니다. 그래서 급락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변수들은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다가 투자를 하시다 보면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중요한 건요, 이런 변수에 대해서 미리 좀 대비를 하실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크게 여러분들에게 타격이 안 와요. 여러분들 마이너스를 크게 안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을요, 잘 선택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크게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이 구조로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이때 우리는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제가 시장 상황이나 이런 이슈들 특이점 나오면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신호방에서 안내를 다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나는 대응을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매 신호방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무료로 운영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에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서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네, 문자 주셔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입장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팀장님분들이랑 저랑 같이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 어느 분이 어제 그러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많은 종목 중에 하필 인벤티지랩이에요? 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좀 제 썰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왜 인벤티지랩을 보게 됐는지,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오늘 영상 좀 보시면 분명히 도움되실 내용들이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좀 더 집중해서 챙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저는 인벤티지랩이요, 뉴스를 보고 접근한 거 아닙니다. 단순한 계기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지금 보이시는 이 일정한 크기의 미립구 이미지였거든요. 근데 이게 사진으로만 봐도 엄청 균일하잖아요. 근데 이 미립구 사이즈가 일정하다라는 건 단순히 이 제조 기술도 깔끔하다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약 있죠. 이 약이 몸 안에 어떤 이런 일정한 속도로 어떤 이런 패턴으로 방출이 되는지 이 부분을 설계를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 이 정도로 균일하게 만들었으면 이 약물의 특성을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이러면서 제 궁금증은 좀 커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제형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초기 과다 방출, 이른바 버스트 릴리즈잖아요. 근데 이걸 통제할 수 있다는 건 이 부작용, 이 관리로 직결이 되는 이런 굉장한 중요한 좀 포인트로 볼 수가 있는 건데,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 미립구의 크기와 구조까지 균일하게 이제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을 보고 아, 이 회사가 이 제형을 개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다루고 있는 상황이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더 확신이 들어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서도 이 미세 유체 역학 방식의 이 제조 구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봤었던 것 같아요. 기존 제형 기술의 대부분 이 제조 크기를 좀 키우는 방식인데, 근데 이 방식은요, 여러분들 이 제조에 대한 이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변수는 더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실험실에서 잘 나오던 이 데이터가 대량 생산된가에서 그대로 재현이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인벤티지랩은요, 어, 제조 구조 자체를 미세한 채널 단위로 설계를 해가지고 채널 그대로 복제해서 늘리는 스케일 아웃 구조를 선택을 했어요. 이게 크게 만드는 게 아니라 같은 것을요, 여러 개를 많이 늘리는 이런 기술인 거거든요. 근데 이 방식의 장점 여러분들 명확합니다. 어떤 거겠어요? 품질의 재현성은 높고 데이터 일관성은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제조 공정을 전 주기에서 통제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이 제형 기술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지금 말씀드리는 이 재현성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별표 다섯 개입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이번에 주목받았었던 이 제이피엠 우리 헬스케어 행사에서요, 김주희 대표가 뭐라고 했어요? 우리 기술은 혁신적이다, 세계 최초다.
이런 말 했나요? 안 했죠, 여러분들. 이런 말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반복했던 말이요. 전주기 통제가 가능한가? 그리고 제조 품질이 반복적으로 재현이 가능한가? 또 마지막으로 글로벌 파트너가 요구하는 데이터, 이 실질적으로 산출이 가능한가? 이 세 가지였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세 가지는요, 제형 기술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질문인 거잖아요. 근데 이 세 가지, 이거 인벤티지랩이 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 자신감 엄청난 거죠. 근데 이거 말뿐이겠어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인벤티지랩은요, 어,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 글로벌 top tier 제약사인 베링거인겔하임과 이제 공동 연구 개발을 체결을 했고요. 이 계약은요, 추가 연구 계약으로 확대된 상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 베링거는요, 대사질환 이 펩타이드 의약품 분야에서 굉장히 보수적인 회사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플랫폼 기술 한번 써보고도 여기에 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면요, 여기에서 그냥 끝나요. 더 이어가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인벤티지랩은 어때요? 첫 번째, 이 엠티에이를 통해서 제공한 시료가 검토 이후에 다룬 이 펩타이드, 이 후보 물질로 연구 범위가 굉장히 확장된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최소한 이 제형 결과물 데이터, 이 글로벌 제약사 내부 기준에서 아 이거 다시 한번 써볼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요, 여기에 추가 계약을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중요한 건요, 최근에 우리 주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이 공동연구 중단이 됐습니까? 아니죠. 변동됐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런 사실 전혀 없어요. 이거는 계획적으로 계속해서 진행 중이라는 점인데요. 여기에서 하나 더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알아야 되는 포인트. 이번 이 제이피엠 이 헬스케어 행사에서요, 인벤티지랩이 참석한 목적이 이 신규 고객을 찾기 위해서 아닙니다. 기존 빅파마들이 이제 논의와 단계를 더 구체화하기 위함, 이렇게 밝혔잖아요. 여러분들 이 말의 뜻은요, 기술 검증 단계는 이미 지나왔어요. 그러면 이제는 조건 구조, 역할 분담 같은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게 거듭 강조를 해드리지만요, 이번 이 제형 기술 회장 입장에서는요, 굉장한 중요한 단계예요. 앞으로 인벤티지랩 추가적으로 일정이 몇 가지가 더 남아 있잖아요. 그리고 이 장기 지속형 기술 추가적인 파이프라인 개발 흐름이라든지 이 개별 치료제 임상 관련 소식이나 정부 정책 관련 수혜 기대감까지 남아 있는데, 지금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 자료까지 만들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정말 상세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무조건 이거 한 번씩 꼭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 영상으로 제가 전부 다 공개해서 말씀드리면 너무나도 좋겠지만요, 내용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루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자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요. 우리 인벤티지랩 주주분들이라면 꼭 내용 받아가셔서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이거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요, 화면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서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교육 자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요, 지금 이런 흐름을 글로벌 시장 상황과 함께 보면 더 이해가는 게 좀 빨라요. 지금 이 글로벌 빅파마들은요, 새로운 에스씨 제형 기술에 대한 이 수요가 굉장히 크잖아요. 이 기존 대표적인 솔루션이었던 할로자임은 특허 만료 이슈가 다가오고 있고, 우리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뭐 관련 불확실성에 이 시장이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지금 여러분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효소식 제형은 구조적으로 한계와 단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요, 말씀드린 이 효소식 단점을 해결을 하면서 제조 그리고 품질까지 통제 가능한 이런 기술이 있다라고 하면은 글로벌 빅파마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대안이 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지점에서 다시 우리 인벤티지랩에 대한 이 제조 방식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실험실에서 잘 나온 데이터가 스케일을 키웠을 때도 같은 품질로 재현이 되는 이 제형 기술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이 기존 방식의 사이즈를 키우는 순간 수많은 이 변수가 동시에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반면 지금 말씀드린 인벤티지랩은요, 정교하게 설계된 채널 수를 필요한 만큼 늘리면 돼요. 이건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이거는 인벤티지랩의 이 강력한 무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번 알테오젠 이슈로 인해서 인벤티지랩 주가가 같이 흔들리는 걸 보면서도요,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어요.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올바르게 대응을 해서 여기에 여러분들 전략을 잘 이용을 해가지고 지금 이 순간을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거지, 여기에서 매도하실 생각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걸 기술이나 파트너십 문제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이 훼손이 됐다라기보다는요, 이 섹터 전반의 기대 수준을 다시 맞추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가가 어, 비슷하게 움직인다라고 해가지고 사업 내용이 망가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인벤티지랩 지금 이야기를 파는 단계에서요, 지금 이 검증을 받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 임상이라는 큰 변수도 남아있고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이 흐름을 보면요, 이 기술, 제조, 파트너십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이 정렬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분명하잖아요. 바이오 투자자분들 분명히 아실 겁니다. 이 과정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한 영역이고 인벤티지랩은 이 인내의 구간을 좀 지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지금 당장 뭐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다, 여기에서 조정이 끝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에서 지금 우리 인벤티지랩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이 구간을 다른 종목으로 좀 메꾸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이 매매 신호방에서 제가 이슈라던가 시황 올려드리는 건 기본적으로 올려드리는 거고 종목 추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딱 지금 보시면 제가 매매 신호방에서 지금 장 전에 이렇게 시초가 종목으로 안내를 먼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종목만 띡 드리는 거 아니죠. 이렇게 주가 브리핑까지도 해드립니다. 왜 잡아야 되는지. 지금 제닉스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매수는 시초가로 들어가지만 아래 동그라미 부분까지 열어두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 아직 포트에 로봇주가 없다라고 하시면 아직 시세가 나오지 않는 종목 하나쯤은 넣어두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지금 인벤티지랩에 대해서 시세가 나오고 있지 않고 지금 얘네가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로봇주가 활성화인 만큼 이 로봇주는 계좌에 하나씩 담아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아직 주목을 받지 못한 우리 제닉스 로보틱스를 안내를 해드렸던 거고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차트까지 짚어드리면서 자세하게 안내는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시초가 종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을 오늘 하루 보고 오늘 끝내는 종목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이거 시초가 장전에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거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벤티지랩을 말씀드릴게요. 인벤티지랩 시가가요 칠만 오천오백 원이었어요. 근데 장중에 지금 칠만 천팔백삼십일 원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러면 이때 잡으셔도 무방한 거죠. 이미 올라가고 있는 이런 종목이 아닌 부분은요, 여러분들 같이 진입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뭐 이전에 드렸던 종목들도 어, 브리핑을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이전에 올라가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끌고 와가지고 막 설명도 해드리거든요. 지금 이렇게 클릭하면 이전에 뭐 일월 십구일 날에 안내해드렸던 종목들 나오죠. 일동제약도 제가 과거에 이렇게 추천해드렸던 거, 일월 십오일 날 추천해드렸던 거, 신호가 오거나 아니면 상승을 했다라던가 이런 이슈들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공지사항에도 제가 이 내용들 걸어놨으니까요. 한 번씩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핫이슈 이 게시물에다가도요, 수익 보는 이런 내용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텔레방에서 수익 봤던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입장하셔서 이러한 수익들 보세요. 어, 왜 이렇게 게시물에 자료가 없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 일월 칠일 날에 생성됐던 그런 방입니다. 여러분들 일월 칠일에 만들어진 방치고 여러분들 수익률 굉장히 좋고요. 제가 십오 퍼센트 이상만 지금 게시물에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도 참고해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매매 신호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요, 화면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서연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매 신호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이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자 보내는 거 너무 귀찮아요 하실 수 있어서요. 제가 영상 설명란이랑 영상 댓글에 고정으로 딱 달아놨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자동 링크예요. 네, 클릭하셔서 쉽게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번 영상 끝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